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초등학교 교사들의 교사들에 의한, 교사들을 위한 세계시민교육 컨텐츠를 널리 알리려는 Brand New GCED 초등교사연구회의 애슈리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 우리나라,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관심을 가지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세계시민교육을 진행하실 때 학생들에게 소개하거나 활용할 수 있는 온책 읽기 관련 이야기책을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초등학교 학생들은 하나의 작품을 온전하게 모두 함께 따뜻하게 읽으면서 자신의 삶 속에서의 의미를 찾습니다. 글과 그림 속에서 다양한 관계를 맺으면서 현재의 세계를 새롭게 구성해 나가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선생님들의 관심 분야인 세계시민교육을 학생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책은 크게 인권과 동물권, 민주시민성, 평화 난민, 환경 생태, 세계시민교육 전체와 관련된 서적입니다. 우선 거짓말 같은 이야기는 세계에서 매일같이 일어나는 가난, 기아, 종교 분쟁, 민족 갈등과 같은 일들 속에서 아동의 인권이 어떻게 지켜지지 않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림책입니다. 학생들이 몰랐을, 그리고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사실들을 우리나라 아동의 모습과 계속 비교해서 생각하게 하죠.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두루 활용하여 다른 이들의 삶에 관심을 갖게 하는 아동인권 관련 책입니다. 달 아래 어린 신부는 여아인권 문제를 다룬 동화책입니다. 열 살이지만 결혼을 앞둔 주인공의 모습을 통해 다른 나라의 여아 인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온책 읽기로 활용하신다면 아주 다양한 활동이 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동물권 관련 내 이름은 푸른 점입니다. 이 책은 숲속에 사는 동물이 멀리서 들리는 다른 동물의 신기한 소리를 따라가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아기 돼지의 이야기 속에서 공장식 축산, 동물복지의 문제를 어린이의 눈높이에서 풀어낸 그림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동화 같은 이 그림책을 통해 인간의 삶 속 동물의 삶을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민주시민성과 관련해서는 장준하 아저씨네 사진관이라는 고학년용 동화를 추천해드립니다. 제멋대로라고 느껴지는 학급 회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회 참여는 민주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시민들의 의무와 권리인 점을 학생 주변의 상황에서도 알 수 있게 해주어 성숙한 시민의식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게 합니다. 또한 민주시민성은 토론과 기초지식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다는 점에서 민주시민성에 대한 내용을 깊이 있게 알려주는 내일을 바꾸는 사회참여라는 책도 연결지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리즈로 다음과 같은 책도 짜자잔 출간되어 있네요.
평화 주제는 분쟁과 난민, 그리고 차별과 혐오를 아우를 수 있는 주제인데요. 이 시간에는 난민 관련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난민 친구가 왔어요는 저학년 학생들에게 난민에 대한 이해를 도우며 난민도 우리와 같은 사람임을 알게 해주는 그림책입니다. 전쟁, 차별 등을 피해 다른 나라로 가는 난민들의 모습과 대한민국의 난민의 모습을 연결 지을 수 있게 하죠. 또한 난민 말고 친구는 고학년 도서로 학생들의 학교생활 속 난민과의 어울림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 안에서 함께 인권, 정책, 차별 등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는 온책 읽기에 아주 적합한 도서입니다. 우리 연구회가 픽한 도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환경 생태 책으로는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이 바다에서 어떤 일을 일으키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플라스틱 섬이라는 그림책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다 생물들이 점점 생명력을 잃어가는 모습을 그림을 통해 조용히 그리고 무겁게 전달하고 있는 책입니다. 고학년들은 이러한 문제와 관련하여 바다를 병들게 하는 플라스틱 책을 통해 바다의 플라스틱이 어떻게 버려지고 얼마나 버려지는지, 플라스틱에 어떤 독성 물질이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바다 동물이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를 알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차이와 차별의 구분과 관련한 책으로는 남자답게 여자답게 그냥 나답게 할래요 추천드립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한선의 교실에서 남자와 여자 간 싸움이 일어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온책 읽기 과정에서 학생들이 서로의 입장을 바꿔 성 역할을 생각해보게 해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학년에서 다문화 내용을 도입하실 때는 달라도 친구라는 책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일곱 명의 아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와 비슷하든 다르든 모두 더불어 살아가야 할 이웃임을 알려주고 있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중 몇 권은 다음 편 세계시민 책으로 온책 읽기 편에서 자세히 활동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부탁드려요.